사격을 주의하세요. 시작합니다.
세스, 왔습니다.
시간 낭비하지 마. 공격을 이어갑니다.
어서 가.
심신일체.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. 시작합니다.
두려움에 벌벌 떨어주세요.
공격을 이어갑니다.
막을 수 없어요.
시작합니다. 멈추지 마세요.
이건 마지막 경고야!
공포는 미지에서만 오는 게 아니랍니다.
넌 이미 날 화나게 했어. 적이 깨어났어요. 공격을 이어갑니다. 시작합니다.
어서 가.
소용이라. 공격을 이어갑니다.
손님들 실망 안 하게 춤춰버려.
심신일체. 시작합니다. 시간 낭비하지 마. 여기 약점이에요.
말했잖아. 정의는 반드시 이긴다고.
공포는 미지에서만 오는 게 아니랍니다. 지금이에요.
공격을 이어갑니다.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.
막을 수 없어요.
시작합니다. 넌 이미 날 화나게 했어.
치키시로 야나기, 명령 대기 중.